주에 새사람 교회에 재직을 임명을 하고 또 재직 교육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확인을 하고, 그리고 그 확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법에 대해서 또 훈련하고 준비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훈련되고 또 잘 준비된 사람들은 그만큼 교회에서도 정말 값이 아주 잘 쓰임을 받고 또 세상에서도 많은 칭찬을 받고 또 영광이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바로 그렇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그들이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셔서 정말 그들이 표현한 말대로 독수리가 날개를 업어서 그렇게 날아오른 것처럼 사십 년의 세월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 사십 년 동안의 기간에는 정말 하나님의 고집스러운 인도하심 끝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갔고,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힘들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돌아가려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서로 갈등하면서도 결국 광야 사십 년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눈앞에 가나안 땅이 펼쳐져 있고 요단강만 건너가면 이제 그 그리운 땅을 이제 정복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어요. 자기 자신들이 스스로를 어, 이렇게 살 수는 없겠다 싶어서 새롭게 변화를 겪는데 세 가지 변화를 합니다. 하나가 먼저 이름부터 바꾸었습니다. 어, 옛날에는 우리가 히, 히브리, 합비루, 그야말로 어, 노예, 노예란 뜻이죠. 그리고 망난이란 뜻입니다. 골치 아프고 파괴적인 무리, 어, 뭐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막노동꾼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비하하면서 하는 이름이 히브리였는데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자. 우리가 도대체 노예가 아니라 이제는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어, 이름을 바꿔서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자, 그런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바꾸면서 정체성을 바꿨습니다. 두 번째 바꾼 것은 이름만 바꿔서 되겠느냐? 머릿속을 완전히 다 바꿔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정신개조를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 십계명을 받아서 어, 모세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하나님을 순종하는 법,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해서 율법 교육을 받으면서 완전히 brainwash를, 그냥 그야말로 어, 세뇌를 합니다. 완전히 정신 개조를 하면서 정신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변화시킨 것이 바로 조직의 변화.
옛날에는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 사람들은 그냥 옛날 노예 근성을 벗어나지 못해서 전부 다 이 세대로 바꾸고, 그리고 조직을 바꿔서 열두 지파로 나눠서 모든 것이 다 체계적으로 지파 동맹체로 묶어서 이백만 명의 군대를 만들어서 이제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한 번 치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만큼 탄탄한 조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러야말로 노예에서 전사로 바뀌고, 그리고 인본주의가 가득 찬 머릿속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제 오합지졸의 그 잡족들로부터 이제는 하나의 단단한 군대 조직으로 바꿔서 이제는 누가 뭐라 그래도 이스라엘을 건들 사람이 없고, 이스라엘은 가나안으로 치고 들어가면 그 누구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성해졌어요. 그런데 왠가요? 뭔가 다 준비됐는데 이름도 바꾸고 정신도 바꾸고 조직도 바꿨는데 뭔가 허전함이 있어요. 뭔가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막상 뛰어들기에는 뭔가 멈칫한, 뭔가 아쉬움, 하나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은 게 있, 있는 거죠. 그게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까? 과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까? 이거를 구체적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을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을까? 여기에 대한 질문이 오는 거예요. 정말 모든 것이 준비됐습니다. 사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재직 임명을 받아서 훈련을 받아서 완벽하게 준비됐어요. 누가 내놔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까에 걸린 거예요. 이스라엘이요. 이게 걸린 겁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게으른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성실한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루에 열두 시간씩 퍼자면서 세 시간 자는 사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못 이깁니다. 그런데 세상에 성실한 사람도 죽었다 깨어나도 똑똑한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천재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준비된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실력 있는 사람도 죽었다 두 번 깨어나도 복 있는 사람을 이길 재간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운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고 볼 것이 없어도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두고 우리가 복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많이 배웠어요. 많이 가졌어요. 많이 본 것도 있고 경험도 많아요. 그런데 세상에서 사는 게 꼬여요. 그것을 두고 우리가 박복하다 그럽니다. 세상 사람들은 복을 두고 운이라고 얘기하고 기독교인들은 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 리더십, 그리고 무슨 지도자, 성공하는 군주들의 조건에 대한 책을 보면 그 사람들의 조건들 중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조건이 이거예요. 하늘의 도움. 하늘의 도움. 그 사람이 준비된 대통령이고 그 사람이 모든 것이 실력이 갖춰 있고 엄청난 백들과 엄청난 조직과 엄청난 것이 있어도 그 시대에 하늘이 돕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성공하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모든 리더십 책의 공통점이 바로 그겁니다. 하늘이 도와야만 그 사람은 성공하는 지도자로 남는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십 년 막바지 이르러서 가나안 땅에 직전에 그들이 딱 느낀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까? 정말로 다 준비됐는데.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이 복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두 가지 복이 있어요. 하나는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보고 복을 베푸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너 참 잘생겼다. 이것도 축복이에요. 너 이 다음에 커서 참 큰 인물 되겠다. 정말 어렸을 때 저 많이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거짓말이에요. 너 다 잘 될 거야. 당신 얼굴 보니까, 관상을 보니까 당신은 사업하면 성공하겠어. 이게 다 축복이거든요. 대박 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이것을 무슨 축복이라고 그러냐면 미학적 축복이라고 그럽니다. 이건 제가 만든 말이에요. 왜냐하면 보고 그 사람을 보고 칭찬해주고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이것도 축복이고 이게 미학적 축복이에요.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학적 축복의 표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시편 일 편에 나와 있고 야곱이 죽을 때 했던 말이에요. 야곱이 죽을 때 했던 말입니까? 요셉을 축복할 때 너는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다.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는 이게 담을 넘어버려서 활을 사람들이 쏘고 핍박을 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서 그 가지가 세상을 향해서 뻗어갔다. 너무나 아름다운 미학적 축복이죠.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이 말만 들으면 모든 일이 저 사람은 다 형통할 것만 같아요. 부족함이 없어요. 물이 옆에 있으니까. 이게 미학적 축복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 이런 미학적 축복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신학적인 축복이 필요했습니다. 이 신학적인 축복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셔. 이게 신학적 축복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님이 당신과 동행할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에게는 임마누엘로 계실 거예요. 이게 신학적 축복인데 성경에서 신학적 축복의 가장 아름다운 표현은 민수기 육 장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축도인데요. 아론의 축도예요. 저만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마틴 루터도 좋아해서 처음 개신교를 세웠을 때 예배 마지막 순서에 항상 이걸 집어넣었대요. 뭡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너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론은 모든 집회를 마칠 때마다 이렇게 축복을 했던 거예요. 이 유명한 아론의 축복, 이게 신학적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너의 얼굴을 드셔서 너에게 평안을 주시고 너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건데 오늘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이방 점술가요, 이방 예언가요, 이방 점쟁이 발람이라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가 아니면 내가 복을 받은 자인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목사에게 가지 마시고 점쟁이한테 가세요. 점쟁이한테 가면 점쟁이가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을 얘기해 줄 겁니다. 바로 이스라엘도 지금 그걸 시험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들이 복 받았다고 떠들어봐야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정말 우방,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 선지자의 입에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는 쏟아붓는 축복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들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를 인식하고 싶었던 거죠. 아, 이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치고 들어갈 때 주변 나라들은 긴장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대단한 민족이 들어와서 지금 쳐들어오기 때문에 떨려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엄청난 돈을 주고 그 당대 최고의 용하다고 하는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고용을 합니다. 그 고용을 해서 당신이, 이 사람이 뭐로 유명하냐면 이 사람이 입만 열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발람이 저주하면 정말 저주를 받고 발람이 축복하면 다 축복을 받는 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불러서 몇십억을 주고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저주 요청을 받아서 갔는데 그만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바람에 세 번의 저주가 세 번의 축복으로 바뀌는데, 놀라운 것은 그 세 번의 축복 속에 기독교인들이 꼭 알아야 할 하나님의 복의 원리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천 년 동안 지켜왔던 복의 개념이고 그들은 이 의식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십팔 장 팔 절에 첫 번째 이십삼 장 팔 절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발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한번 축복하셨으면 그 축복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 누구도 하나님이 꾸짖지 않았는데 나같이 일개 점술가가 어떻게 꾸짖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그들을 저주하겠느냐. 나 못한다 이거예요. 여기에 발람의 첫 번째 축복 속에서 기독교인들의 아주 중요한 복의 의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한 번의 축복은 영원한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복은 내가 이십 대 때는 복을 받았는데 육십 대 때는 저주받아서 그런 거 없습니다. 이십 대 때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면 평생 그 복은 계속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셨는데 그 누가 꾸짖을 수 있냐는 거죠. 한 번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으면 그건 변함이 없으시는 거고, 한 번 구원하셨으면 그 구원은 끝까지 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죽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했고 그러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내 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이것을 이어받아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그런 말씀까지 하셨잖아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울 거거든. 근데 이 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넘지 못해. 왜? 내 거니까. 한 번 찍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 누구도 그것을 빼앗을 수 없다. 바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발락이 돈을 주고 샀는데 저주는 안 하고 축복을 하니까 멱살을 붙잡고 난리가 난 거죠. 그리고 다시 저 다른 산에 올라가서 저주를 하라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두 번째 얘기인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할 일이 없으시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더 기가 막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이루어진다 이거죠. 여기서 지금 가장 많이 하는 말이 하나님은 식언하지 않고 하나님은 후회하는 법이 없고 돌이키는 법이 없고 번복하지 않고 변개치 않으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 축복하면 그것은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에 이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루시고 만다. 하나님의 고집을 누가 꺾으시랴? 하나님의 축복을 누가 막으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축복을 누가 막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는 이루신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또 멱살을 잡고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하니까 세 번째 산에 올라서 하는 세 번째 축복이 이십사 장 구 절인데요. 그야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짜릿했을 거예요. 그리고 정말 이 말을 들으면 세상에서 못할 게 없는 말이에요. 뭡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만일에 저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이렇게. 아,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하늘을 날 것 같은 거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도 그들을 사랑해주고 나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도 미워하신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나를 편들어 주신대, 하나님께서. 나를 편애하신대. 그래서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아무리 욕을 하고 아무리 모함을 해도 하나님이 나를 편을 들어주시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우리가 함부로 남에게 비난하고 남, 함부로 모함하고 함부로 저주하지 말라는 이유는 만에 하나라도 내가 저주한 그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면 어떻게 하실래요? 만에 하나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모함하고 내가 비난했던, 내가 판단했던 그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자면 어떻게 하실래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장 잘 보여준 예가 모세 아닙니까? 모세가 얼마나 성격이 급합니까? 얼마나 결함이 많아요? 얼마나 실수가 많습니까? 그런데 그 결함과 실수를 놓고 저주했다가 그 누나가 문둥병자가 됐잖아요. 미리암이 몰랐던 게 있어요. 열다섯 살 누이 미리암이 그 열다섯 살 동생 모세에게 몰랐던 게 있어요. 저 이방 여자랑 결혼했어. 또 뭐 재혼했어. 뭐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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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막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주하고 비난했어요. 그런데 결국 자기가 문둥병이 됐어요. 미리암이 몰랐던 것은 어쨌든 간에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미리암이 몰랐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발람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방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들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학적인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기 전에 당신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오늘 이스라엘 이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에 있는 이 본문이 왜 나왔을까? 그냥 당나귀가 말을 하고 뭐 발람이란 사람이 이렇게 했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이것이 나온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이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 존재인가를 확인하기 위한 기사예요. 이게.
자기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복받은 존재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이름을 바꾸면 뭐합니까? 그리고 정신을 바꾸면 뭐예요? 그리고 조직을 바꿔서 모든 걸 준비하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는데 마지막 방점은 하나님의 복이에요. 마지막 하나님의 그 역사는 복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일이 풀리는 것이고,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확장되는 거지요. 바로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알았고 그것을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자신들을 확인한 거예요. 우리는 복을 얘기할 때 무슨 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필요합니다 이전에 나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의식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복을 주셨고 복받은 존재라는 것, 그것을 오늘 이스라엘은 발람을 통해서 깨달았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결국에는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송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